솥불 아니고 양풀이 양풀.
딱 비슷한 가격. 아, 그 영국에서 그렇게
중량. 그리고 작은 거는 거시기 작은 양. 큰 거는 이제 어쨌든 크네.
엄청 소리 크네.
네.
와, 깜짝 놀랐습니다. 장신용인 줄 알았습니다, 지금.
한 번씩 불러요.
예.
<laughs>
나 깜짝 놀랐어요.
한번 불러드릴까요? <laughs>
아,
그거 이스라엘에서 사갖고 넘어온 거죠.
아, 예.
쇼파르라고 합니다. 쇼파르. 얘들도 주고
아,
쇼파르.
혹시 목사님 예전 그 구약시대 그 전쟁할 때가 불고 그랬을까요?
네, 그랬죠.
여호수 하실 때가 꼭 불고 그런.
네네.
<laughs>
그때 불렀죠. 구약시대.
아, 예.
지금도 저거 불러요. 부르는 분들이 많아요.
아,
우리나라에도 저거 정말 잘 부르신 분은 굉장히 잘 불러요. 저 라팔, 저 쇼파르 사역, 이 쇼파르만 사역을 하신 분 있어요. 이것만 불고 다녀요. 전 세계적으로. 근데요, 엄청난 일이 벌어져요. 병도 치유되고, 심령이 변하고 막, 이게 양각 나팔을 불거든요.
아, 예.
이게 하나씩 갖고 오는데, 정말, 그 유튜브에 쇼파르라고 치면 나와요. 그분 이름 잊어버렸네. 내가 오늘 책을 하나 두고 왔는데요. 성 마르티, 하나님의 행복한 종 성 마르티노라는 그런 책입니다. 이거는 기독교 서점에서 살 수 없고 캐톨릭 서점에서 살 수 있어요. <laughs> 한번 더 읽어보고 싶어서 1500년도에 살았던 분이에요. 성 마르티노라는 흑인 신부님이셨고, 1500년대면 우리 지금 개신교, 우리가 말하는 교회가 없고, 쉽게 얘기하면 성당이 이제 개신교였는데, 그때 당시에 신부였던 분인데, 이거 읽어보면 막, 이야, 정말, 정말 이런 일이 있었어? <laughs> 이거 구하느라고 상당히 힘들었어요. 몇 날 며칠 찾아가지고 찾았던 책입니다. 찬양, 죽음보다 강한 사랑 찬양합니다.
죽음보다 강한 사랑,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, 거룩하신 하나님 아들 이 죄인 위에 죽으셨네. 생명 부어주신 사랑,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, 나도 주 위에 모두 드리리, 내 삶 모두 부어드리리. 사랑해요 내 마음 드려요, 경배해요 내 삶을 드려요.
아멘. 송축해 내 영혼 찬양합시다.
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해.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해. 해가 뜨는 해가 신발한 이제 다시 주님 찬양. 무슨 일이나 어떤 일이 내게 놓여도 저녁이 올 때 나는 노래해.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해. 노아귀를 어디하시는 주의 크신 사랑 넘치네. 주의 선하심 내가 노래하리. 수많은 이유로 나 노래해. 송축해 내 영혼.